다 같이 힘차게 삼, 이, 일, 스타트!
삼, 이, 일, 스타트!
자, 이게 시국이라 패턴이 안 나와서.
아, 아, 보면서 진행을 하죠.
자, 삼십이 강 첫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. 네, 십팔 레벨답지 않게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한다는 네, 그런 평가가 많습니다.
네. 부품이 꽤 빠른 편이네요.
자, 그래도 이제 십육, 삼십이 강인 만큼 네, 조금 더 높은 수준의 그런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자카다님은 이 노래 플레이 해보셨나요?
아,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
아, 확실히 네.
이게 꽤 최근에 업데이트된 것 같은데요. 일단 지금 보기에는 어, 심, 지금 삼십이 강이죠?
네.
삼십이 강 치고는 크게 어렵지 않은 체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삼십이 강 치고는 크게 어렵지 않다.
네, 그런 만큼 하나하나 실수하는 게 되게, 실수를 안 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?
네. 일단은 네, 네 번째 전등님이 현재 콤보를 잘 잇고 계시고요.
네.
아, 연타에서 크게 말렸습니다.
어, 아, 저 패턴 어렵네요. 오,
자, 일단은 크게 말렸기 때문에 어떻게 복구를 하는지 중요하겠죠?
네. 네. 근데 점수차가 아주 극소합니다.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
네, 현재 일 등부터 사 등까지 그렇게 점수차 크지 않아요.
네.
자, 잠깐 쉬는 구간 동안 순위가 잠깐 나왔는데, 네, 현재 실리머리님이 근소한 차이로 일 등인데
오! 일 등과 이 등이
점수 차이가 정말 근소합니다.
네. 누가 이 등이 될지 모르는 상황. 곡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.
아! 자, 지금 아!
아! 아!
큰 실수가 나왔는데, 어.
아! 우와!
자, 이 등과 삼 등 차이가 거의 없는데, 아, 이렇게 되면은 이제 네 번째 계신 전등님이 연타에서 살짝 말리게 너무 아쉽게 됐어요.
네, 두, 네. 아, 이천 점 차이면은 진짜 니어 하나 차이거든요.
네.
아, 아쉽게 됐습니다.
자, 아쉽게 됐고요.
그리고 구구팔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어요.
어우. 네, 굉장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, 네, 굉장히 높은 점수를 기록하셨.
네네네.